예수님이 죽으시고 장사 지내는 사건이 나오집니다. 신앙의 유형을 보면 처음에는 잘하다가 나중에는 미끄러지고 결국 열매를 맺지 못한 안타까운 일이 일어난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도하다 보면 처음에는 개척 멤버다, 내가 성가대도 했다, 교사도 했다, 또 내가 이렇게 열심히 전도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은요 안 믿는데요. 그런 유형이 있다 이거죠. 또 하나는 처음에는 그렇게 비판하고 그랬던 사람이 예수를 믿고 어떤 변화가 없는 것 같은데 끝까지 계속 어렵고 힘들지라도 나오고 나오면서 그 더디게 자라나는 식물이 있듯이 바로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다가 이제는 의젓해지고 그 아무리 어렵더라도 굳건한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집이 무너지지 않듯이 계속적으로 신앙을 버텨내면서 이제는 비바람 다 받고 감당하듯이 이 신앙들을 다 어려움 속에서 감당하면서 그 많은 사람이 버리고 또 예수님을 등졌더라도 계속적으로 신앙을 유지하면서 죽을 때까지 아름다운 유종의 미를 거두면서 신앙생활을 마감하는 삶이 있다, 이런 말씀입니다. 나는 어떤 유형인가 한번 비춰보면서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 끝까지 남는 자, 끝까지 헌신하며 끝까지 많은 사람이 저버린다 할지라도 나만이라도 자리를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헌신의 자리를 지키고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교회 섬기는 자리를 지키고 맡겨진 사명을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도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런 내용을 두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그 열두 제자를 택하여서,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택한 이유는 마가복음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의 말씀 보니까 세 가지가 있어요. 예수님이 제자를 택한 이유가 첫째는 하나님과 함께하게, 이거 나와 함께하기 위해서 택했다. 함께. 두 번째는 전도도 하는데 같이 하기 위해서 택했다. 세 번째는 귀신을 내쫓는 권세가 있게 하기 위해서 택했다. 이런 말씀이에요. 함께하기 위해서 택했다는 것은요, 주님과 함께하는 것을 우리도 하나님도 행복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사랑스러운 자녀가 나와 함께하고 그러면 내 자신이 행복이고 그것보다 더 큰 축복이 없죠. 부모도 행복하고 자녀가 일찍 훌쩍 떠나버린다든지 또 자녀가 부모 말을 거역해서 비행 자녀가 되어버린다면 부모가 기쁘겠어요? 부모 자신이 정말 가슴 앓이를 하면서 힘들어하는 것을 볼 수 있듯이 하나님이 우리 영의 아버지라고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말씀과 함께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받들어 섬기며 예배에 동참하며 이런 신앙으로 잘 자랄 때 하나님이 얼마나 큰 영광을 받고 계시냐 이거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내 자신이 또 기뻐요. 그래서 택하는 목적이 바로 함께하기 위해서 그렇다. 우리 성경 같이 볼까요? 마가복음이니까 삼 장 봅니다. 마가복음 삼 장 성경 읽을 때도 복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 십사 절 십삼 절부터 읽을까요? 시작. 또 산에 오르사 자기와 원하는 자들을 부르셨, 부르시니 나온지라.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뭐라고 그랬어요? 함께 있게 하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 권세도 가지게 하려 함이라. 세 가지 목적이죠. 함께 있게 하고 또 보내서 전도도 하게 하고 그 다음에 귀신을 내쫓는 권능을, 권세를 갖게 하기 위해서다. 그렇기 때문에 그 우리 함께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해요. 그래서 예수님은 죽어서 슬픔 속에 빠질까봐 그 내가 그 다시 와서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주님은 실제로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그 말씀을 하시더니 제자들이 눈에 볼 수는 없지만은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 걸 알게 됐다 이거죠. 어떻게 알아느냐? 복음을 전할 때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마가복음 십육 장 이십 절에서 볼 수 있잖아요. 그래 우리는 어떤 가운데서도 주님과 함께하는, 끝까지 함께하는 신앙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또 전도도 하고, 전도가 그렇게 중요하기 때문에 보내서 전도하기 위해서 택하였다. 그 다음 귀신을 내쫓는 권세. 여러분 돈을 많이 버는데 다 새어나가고 내가 쓰려고 하는데 쓸 것이 없고 다른 사람에게 다 갖다 바치듯이 새어나가 버리고 그러면 얼마나 속상할까요? 내가 써 건강하길 원하는데 건강하지 못하고 내가 또 행복하기를 원하는데 행복하지 못하고 내가 정말 기대하는 소원이 그대로 착착 이루어지지 못하고 어려운 가운데서 계속 그렇게 되어질 때 여기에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더 큰 축복을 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 할 때는 그래 인내하겠는데 인내도 어느 한계를 느꼈다 이거죠. 그러다 보니까 정말 하나님이 그러신 분이야. 정말 그렇다면 오해다 이거죠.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하나님이 그랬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하나님이 그랬다고 한다면요, 기도하고 열심히 열심히 정말 하나님 바라볼 때는 여러분의 생애 속에 반드시 축복하시고 또 여러분 자녀들이라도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는 걸 알아야만 됩니다. 이건 하나님이 심은 것을 거둔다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모든 불통이 된다. 이거 형통이 아니라 불통. 이것은 누가 그러냐? 원수악한 마귀 또는 귀신이 그러고 있다 하는 걸 가르쳐 줬어요. 그래서 귀신을 내쫓는데 귀신이 눈에 보이지도 않고 어떤 사람 보는 사람이 있지만은 또 귀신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의 어떤 그 수단 방법으로 쫓아낼 수도 없는 거예요. 총을 무서워하지도 않고 핵무기도 무서워하지 않고 어떤 다른 걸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의 이름만을 무서워하고 예수의 이름을 가지고 사용하여서 이게 안 돼. 그래서 권세를 있게 하기 위해서 그렇다. 귀신을 내쫓는 권세, 방해자, 바로 방해자를 완전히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불렀다, 택해 주셨다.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나를 택하여 주신 목적 세 가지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전도도 하고 또 때로는 이거 귀신의 역사다, 마귀의 역사다 그러면 하나님 원망하지 말고 예수의 이름으로 일자 기도하면서 꾸짖고 명령하는 기도를 해야만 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를 복잡하게 하고 힘들게 하고 또 가슴 아리하게 하는 더러운 귀신아 떠나갈지어다, 마 떠나갈지어다, 질병도 떠나갈지어다. 또 물질이 아무리 풀릴 듯 풀릴 듯 하면서 안 풀 때 가난도 물질을 얽매, 얽매여 놓고 풀리지 못하게 하는 방해하는 귀신아 떠나갈지어다 하고 명령하면서 기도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와 같이 우리가 어려움 속에 있는 그 신앙을 끝까지 하나님은 충성하기를 원하고 끝까지 잘 그 헌신하기를 원하고 있다 이거죠. 자, 열두 제자 이렇게 택할 목적 세 가지를 놓고 택하였는데 불렀는데 예수님 죽으니까 다 도망가 버렸어요. 자, 처음에는 열심히 열심히 하면서 하나는 주의 오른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하시고 나는 절대 다른 제자에 다 도망갈지라도 도망가지 않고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떠나지 않겠습니다 했던 제자들인데 결국 다 도망갔다 이거죠.
예수님의 시체를, 예수님의 시체를 어, 여기에서 그 장사 지낼 사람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의 시체를 십자가에서 내려다가 어, 초상을 치를 사람이 없는 거예요. 제자들이 해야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럴 사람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요, 저는 여기에서 보면서 무엇을 느끼냐면 제자들이 해야 하는데 제자 없으면 초상 못 치르잖아요. 근데 치르더라 이거죠. 우리는 교회에서 헌신하다가 우리는 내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한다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일은 내가 못하면 다른 사람이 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내가 못해서 다른 사람이 하면 축복의 자리를 내가 놓치고 마는 거예요. 포기하고 마는 겁니다. 여기에 말씀 보니까 제자들이 못하면 끝난 줄 알았더니 여기에 한 번도 이름이 나타나지 않았던 아리마대라고 하는 동네가 있습니다. 유대에 아리마대 동네에 있는데 그게 거기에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타나서 당돌하게 빌라도에 가서 선생, 우리 선생 예수님의 시체를 내려달라. 달라. 내가 장사를 지내려고 한다. 나타난 거예요. 여러분, 아리마대 요셉을 여기에서 들었지 다른 데서 들었습니까? 한 번도 찾아보지 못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어떤 그 어둠 속에 단사람이 다 포기하고 다 도망갈 때 그걸 아시고 미리 예비해 주셨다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그 당돌하게 나타나서 그 시체를 달라고 하니까 벌써 죽었을까 의아심을 갖고 백부장에게 물어보고 확인하고 난 뒤에 내려줬죠. 이때 시체를 그 내려사가 그 여기에 장사를 지냈다. 그것도 여기에 자기가 들어갈 곳을 미리 준비해 놨는데 거기에다가 그 장례식을 하고 거기에서 큰 바위로 그에게 문을 박았다. 이게 나오죠. 우리나라는 매장이나 화장 이렇게 하죠. 그 나라는 바위에 굴을 뚫습니다. 굴을 뚫고 그 시체를 시체 예식에 의해서 모든 것을 다 오늘날로 말하면 장, 그, 이, 염하는 거죠. 이렇게 하고 그 굴 속에다가 놓고 큰 바위로 문을 막으면 장례가 다 끝납니다. 여기에서 그렇게 나오죠. 근데 이 아리마대 요셉이 이름이 없다가 여기서 나타난다 이거죠. 하나님이 예비하신 걸 믿기 바랍니다. 근데 그냥 그냥 이런저런 사람이 아니라 누가복음에서는요, 요셉의 그 부자 요셉이라고 써요. 부자 요셉. 큰 부자가 되고, 두 번째는 또 공회원이에요.
공회원이라 이렇게 나옵니다. 사람들에게 존경받은 공회원이라고 했어요. 오늘날로 말하면 정치인들 가운데서 이 존경받는 사람이 있고 존경받지 못하는 사람이 있고, 사법부에도 그 검찰에 그 정치의 하수인이 있고 아니면 정치와 관계없이 법대로 하는 저 이, 이 검찰들이 있죠. 어, 그렇다면 이 누가 존경을 받겠습니까? 눈치 보지 않고 법대로 공의대로 존경을 받죠. 그러나 그 정부가 시킨 대로 한다고 한다면 이건 공의대로 하는 것이 아니죠. 하수인이 되는 거죠. 존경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기에 이 요셉은 공회원이라고 말했습니다. 사법부와 또 이 입법부를 합쳐놓은 같이 겸하는 것 같은 그 이 두 가지의 우리나라는 사법, 입법, 행정이 분리됐지만은 여기에는 이 나라 당시에 공회원이라고 하는 사람은 사법부 또 입법부 같이 법을 만들기도 하고 잘못하면 체포하기도 하고 이런 일을 하는 이 사람이 의로운 자라, 존경하는 사람이라 이렇게 나오죠. 하나님 나라를 기다린 자다. 여러분, 이 내용은요 사복음서에 다 나옵니다. 마태복음도 나오죠. 누가복음에도 나오죠. 요한복음에도 나오죠. 제가 찾아서 일일이 읽으면 좋겠습니다만은 여러분이 꼭 읽어보시면 다 각각 특징을 가르쳐 놓고 있어요. 누가복음에서는 큰 부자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뭐라고 해놓은가 하면 그 이 내용을 보면 그룹의 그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않는 자라고 그랬어요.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않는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예수를 십자가에 죽이라고 결의를 하는데 결의를 하지 않아요. 반대했다 이거예요. 왜 죽이냐? 죽일 사람, 죽일 죄가 없다 이거죠. 그래서 결의를 반대했다고 해서 그 미움을 받고 이런 일이 일어나잖아요. 그 민주당의 어떤 그 이 저 동작구의 국회의원이 모두 다 찬성했는데 반대했다고 왕따가 되고 결국 거기서 탈당했잖아요. 자, 오늘 우리는 이렇게 자기의 중심이 분명했어요. 그래서 누가복음에서는 선하고 그 의로운 자다. 선하고 의로운 공회원이다. 그들의 결의에 찬성하지 않았다. 이렇게 나와요. 그 다음에 요한복음에서는 그 절정에서 그 숨어있는 제자가 나타났다고 가르쳐주면서 예수의 제자라고 했어요.
숨어있는 제자, 열두 제자가 그 속에 들어가지 않았지만은 제자라, 이렇게 요한복음에서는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이 요한복음에 등장한 사람이 있어요. 예수님 장사 지내는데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이 드러나요. 요한복음 삼 장에 나오는 니고데모 아시죠? 초기에, 공생애 초기에 나타나는데 그 다음에 이름이 나타나지 않고 어떻게 된지도 모르고 알지도 못한데 어떻습니까? 나중에 보니까 예수님이 죽었을 때 제자들은 도망갔지만은 니고데모가 딱 나타나서 예수님 장사하는데 그 백 리트라라고 하는 그 몰약과 침향 섞인 것을 가지고 왔어요. 백 리트라는 일 리트가 삼백이십칠 그램입니다. 그러니까 백 리트라니까 이게 삼십이 점 칠 킬로그램이에요. 정확하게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삼십이 점 칠 킬로그램. 그런 몰약과 침향 섞인 것을 가지고 장례 절차를 치른 거예요. 아리마대 요셉과 여기에 나오는 니고데모. 제자들이 앞장서서 해야 할란지라 여기에 그들은 도망갔고 누가 할까? 여인들만 할까? 여인들 한계가 있잖아요. 당시에 여인들은 시체를 만질 수가 없는 거예요. 누가 하냐 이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여호와 이레로 준비케 하셨어요. 오늘 우리는 흑암 속에 어둠 속에 단삼 다 발 빼고 뒷짐치고 나 몰라라 할 때 여러분 나타나서 헌신할 수 있는 이 사람이 필요하고 이런 사람이 되는 사람이 복이다. 이 사람은 아름다운 유종의 열매를 맺게 된 거죠. 그래서 신앙생활은 현재이기 때문에 아무리 중간에 아무리 초기에 열심히 했다 할지라도 내 생명이 다할 때 또 주님 오실 때 어떤 그 절정적인 순간에 발 빼고 등 돌리고 외면할 그 사람이 아니라 그때 그때마다 바로 헌신한 자, 충성한 자, 이 사람을 주님은 기다리고 원하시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단순한 열두 제자만 다 도망갔다 생각하지 말고 우리는 끝까지 흑암 속에서도 어려움 속에서도 단삼이 나몰라라 하는 가운데서도 주여 아리마대 요셉처럼 니고데모처럼 나타나서 주님의 장사를 하는 것처럼 끝까지 충성 헌신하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